안녕하세요. 제과제빵 자격증을 원하는 분들의 실기 교본, 바로 홈베이킹 빵빵교실 이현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병호입니다.
자, 예전에는요, 어른들께서 이렇게 아침밥을 안 먹으면 하루 종일 힘을 쓸 수가 없다라고 하셔서 아침을 꼭꼭 챙겨 드셨는데요.
네.
요즘에는 그 자리를 빵이 대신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번거로운 아침 식사 대신 대신하는 분들이 또 많아지고 있죠.
그렇습니다.
네.
하지만 이 빵을 먹는다고 해서 성의가 없다거나 또는 영양가가 부족한 건 절대로 아니죠.
그렇죠. 사랑, 충분한 사랑이 들어가야 만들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칼로리 면에서도 충분하죠.
그렇습니다. 자, 오늘도 다양하고 맛있는 빵을 함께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그럼 빵빵 교실 시작해볼까요? 파이 하면 왠지 좀 어려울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시청자 여러분께서 많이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상당히 좀 거리감을 느끼실 텐데요.
네.
오늘 홈베이킹 빵빵 교실과 같이 해주신다면 자신감 있게 뭐 충분히 만드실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도 잘 배워서 사과 파이뿐만 아니라 다른 과일들을 이용해서 파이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재료 먼저 보겠습니다. 사과 파이 재료입니다. 중력분, 설탕, 소금, 쇼트닝, 탈지분유와 냉수를 준비하시고요. 사과 파이 안에 채울 충전물의 재료로 사과, 설탕, 소금, 계피가루, 옥수수 전분, 그리고 물과 버터가 준비되면 맛있는 사과파이 만들기는 일 단계 통과! 맛있는 사과파이를 집에서 직접 만든다. 정말 가슴부터 두근거리는데요. 이 사과파이를 만들어 보면 사과 대신에 다른 과일을 사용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약간의 경도가 있는 좀 딱딱한 과일, 그러니까 뭐 복숭아라든가 그런 걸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그러면 사과파이만 확실히 만들 수 있으면 나중에는 그것을 응용해서 복숭아 파이도 만들 수 있겠군요.
그렇죠. 모든 과일 파이를 다 만들 수가 있고요. 고기 파이도 다 가능합니다.
예. 고기 파이도요?
그렇죠.
알겠습니다. 오늘 확실하게 배우도록 하죠. 사과파이 가장 먼저 무엇부터 시작하면 좋을까요?
자, 파이하면 아까 말씀드린 도 아래 위에 감싸주는 반죽이 필요하거든요.
네.
자, 그 반죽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자, 맨 먼저 밀가루가 필요하죠?
네.
네. 이 밀가루를 가지고 반죽을 하나 보죠.
네, 밀가루를요, 작업대 위에 그대로 부어주시고요.
네. 그냥 부어요?
네. 물론 작업대는 다 깨끗한 거니까요.
예.
예, 자, 이렇게 밀가루를 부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다 쇼트닝.
네. 쇼트닝. 네, 옆에 준비되어 있고요.
네, 쇼트닝. 쇼트닝은 냉장시켜놨던 걸 사용하셔야 돼요. 그동안에 크림법에 사용했던 것은 부드러운 거였었죠.
네. 예.
근데 여기에 사용하는 것은 좀 딱딱해야 돼요.
예.
눌러서 좀 딱딱할 정도.
아, 딱딱하게.
예.
이 지금 밀가루는 박력분이 아니죠?
네, 중력.
중력분.
예. 자, 그 다음에 유지를 잠깐.
중력분 사백 그램하고, 예, 쇼트닝이 지금 이백이십 그램이 들어가는 거죠?
네. 자, 요 다음에, 어, 요 쇼트닝을 콩알만하게 다 잘라주는 거예요.
네.
스크래퍼라든가 이런 도구를 사용해서 잘라주시고요. 요 자르는 동안에, 음, 지금 물하고 설탕, 소금이 돼 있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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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드릴까요?
물에다가 설탕, 소금을 넣고서 용해를, 용해시켜 주시고요.
제가, 제가 섞을게요. 이게 설탕인가요?
예. 네.
네, 설탕을, 예, 한번 넣어볼까요?
설탕하고 소금을 물에 넣어서 그걸 용해를 시켜 주십시오.
예, 부었습니다. 음, 네.
다 균일하게 다져졌죠. 자, 그 다음에 요 가운데를 이렇게 펴주세요.
네.
네.
네. 요 가운데다 어, 아까 만들은 물에 설탕과 소금을 다 용해를 시켜놨죠. 그죠?
네.
요걸 그대로 붓세요.
그냥 보여요?
예, 그대로요. 자, 이렇게 부어주시고.
네.
자, 이걸 이제 반죽이 한 덩어리가 되게끔 뭉쳐줘야 되거든요.
예.
그럴 때 안에서부터 허물어 나오세요. 안에서부터. 가에서부터 허물어 오면은 이 물이 옆으로 새나갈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안에서부터 이렇게 해주셔갖고 충분한 수화가 이루어지게끔요.
네.
자, 이렇게. 요거 이제 한 덩어리를 만드는데 반을 이렇게 접어서 올려서, 자, 손은 제가 좀 깨끗이 씻었거든요.
네. 예.
예, 씻은 손이기 때문에. 자, 덧가루, 아까 말씀드렸죠. 반죽 외에 들어가는 가루를 덧가루라고 한다고요.
예. 지난 시간에 말씀해 주셨죠?
손을 살짝, 예, 손을 살짝 밀가루 이렇게 묻혀주시고, 요걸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되죠.
네. 음.
요것도 반을 요것도 잡아주세요.
예.
그리고 또 접어서.
반을 접는 이유는 뭐예요?
예, 접는 이유는 아까 유지가, 콩알만한 유지가 다 돼 있었잖아요. 그죠?
네.
쇼트닝이요. 그것을 이렇게 자꾸 눌러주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네.
펴지죠.
그렇죠.
얇게 펴지겠죠.
네.
그렇게 해서 밀가루와 밀가루 사이에다가 유지의 결을 갖다 형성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이것을 갖다가 냉장 또 휴지를 시켜주셔야 돼요.
네. 어느 정도요?
삼십 분.
정확하게 삼십 분?
예, 정확하게 삼십 분.
네.
근데 오늘도 시간 관계상 휴지를 생략하고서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사과파이에 보면은 사과가 들어가기 때문에 사과파이죠. 그죠?
그렇죠. 네.
그 사과 충전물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붕어빵 안에는 붕어, 붕어가 안 들어가지만 사과파이 안에 사과가 들어가요.
사과 들어가죠. 아, 요게 원래 한 네 개 내지 다섯 개 나올 분량이에요.
어, 그래요?
그리고 아까 어, 팬을 보여드렸죠. 요 팬에 어, 팬에 할 수 있는 양을 다 팔 등분, 네 개 분량으로 해서 이렇게 자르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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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서.
팔 등분. 네. 네.
자, 쇼트닝도 예비, 예비를 갖다 놓은 거죠. 자, 요걸 손으로 하셔갖고, 자, 예, 손 깨끗하세요.
네. 네. 아, 손으로. 네.
예, 자, 이렇게 골고루.
아, 이렇게 그냥.
예, 요 쇼트닝 골고루 못해 나중에 애플파이가 잘 빠져요.
아.
예, 그러니까 여기서, 자, 밀가루를 이렇게 담아주세요.
코팅 하시는 거예요?
네네. 자, 담으신 다음에 코팅하는 방법이 또 팬이 네 개 아니면 두 개가 주어질 거예요.
밀가루로?
두 개가 주면 이거 살짝 이렇게 포개서 좀 흔들어 주시면은, 예.
네. 왔다 갔다? <laughs> 아, 예.
자, 밀대를 사용해서 자, 이렇게.
네.
자, 이게 만약에 휴지를 거친 거라면은 점토, 지점토처럼 반죽이 상당히 좀 꼬들꼬들하거든요.
네.
그래서 밀어펴기가 훨씬 더 쉬울 겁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두께는 이, 삼 밀리미터 정도.
그러네요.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예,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걸 반을 접으십시오.
네. 반을?
반을 접고, 아까 만든 팬을 갖다 놓으시고, 자, 반을 그대로 들어서 반에다 올려놔 주십시오.
네. 아, 반만요?
네, 한 번에 다 덮어버리면 안에 공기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네. 예.
그리고 요것이 너무 부드러워서 찢어질 수가 있거든요.
네.
반을 덮어주신 다음에 요걸 요렇게 펴주세요.
네.
그리고 이쪽 손을 이렇게 들어주시면서 안을 눌러주시는 거죠.
아, 이 안에 채워주시는 거예요?
네, 이렇게. 그렇죠. 자, 손을 이렇게. 요걸 들으셔갖고, 자, 이걸 자르셔야 되는데요.
네. 네.
자르실 때 조심할 것은 이 각입니다. 여기 아래로 내려오게끔 해서 이렇게 잘라주세요.
아.
아래로. 네. 그렇죠. 이렇게 쭉 긁어내리시면 되겠죠. 자, 너무 위에를 잘라놔 버리면은 이 밀가루가 밀어펴는 과정에서 글루텐이 형성이 돼요.
네. 네.
그러니까 탄력성이 강해진다는 얘기죠.
네.
그래서 오므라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가해.
아, 그럼 속, 속으로 들어가겠네요. 그릇 속으로.
그렇죠. 그래서 가해를 깎아주면은 여유 있게 깎아주니까 좀 약간 오므라들, 예, 잘하셨습니다.
어떻습니까? 예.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안에 충전물을 채워줘야 되겠죠.
네. 충전물이요? 네.
예, 아까 충전물 만들어 놓은 것이 다 냉각이 됐을 겁니다.
네. 자, 여기 있습니다. 사과.
자, 사과고요. 어, 주걱이 안에 들어있군요.
네. 네.
자, 주걱을 사용해서 이 사과를 갖다가 채워줍니다.
예.
채워주시는데 위에 좀 약간 볼록하게,
약간 위로 이렇게.
예, 위로 약간, 자, 이 정도 해주시고,
네. 그게 좀 맛있어 보이나요?
예?
풍, 풍성해 보이기도 하고.
예, 이쁘죠? 예, 일단 이뻐야 되고요.
이쁘죠, 그쵸? 네.
그리고 사과파이기 때문에 안에 내용물 맛을 위주로 먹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약간 여유 있게 들어가 있는 게 좋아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매끄럽게, 음, 약간 빈틈이 있어도 돼요.
빈틈없이 가득 채워주시고요. 괜찮아요.
예.
예.
자, 이렇게 가운데가 좀 약간 올라오게 좀 해주십시오.
예.
흰자를 사용해도 되고 노른자를 사용해도 되고 손으로 하셔도 되고 붓으로 하셔도 되고.
음. 네.
자, 손으로 해야 더 사랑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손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자, 가해를 골고루 칠해주세요. 만약 이걸 칠해주지 않으면은요, 위에 뚜껑 반죽하고 여기 붙질 않잖아요.
예. 아.
그럼 따로따로 놀잖아요.
근데 또 특별히 뚜껑을 만들고 싶을 때는 <laughs> 안 붙게 되겠네요.
예? 아, 따로 덮게요?
예.
아, 그럼 띄우지 말고 그러셔갖고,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렇죠.
내용물을 좀 보이, 보이게끔 하려면은.
그렇죠.
그리고 잘라서 엮어서 또 위에를 씌우는 방법이 있어요.
예. 아, 예.
내용물을 보이게끔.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자, 그렇게 해주셨죠? 이제 위에 뚜껑을 덮어주셔야 되거든요.
네. 네.
자, 뚜껑을 또 밀어서 아까랑 똑같이 밀어 펴는데 아까는 이, 삼 밀리미터 정도 했었죠?
만들까요? 네. 네.
그럼 뚜껑은 이 밀리미터 정도.
뚜껑은 약간 얇게.
밑에보다 약간, 약간 얇게 이렇게 하시고.
네.
일단 요 밀어 펴는 과정에서 밀리지 않을 경우가 있어요.
예.
그것은 밑에 이제 덧가루, 밀가루가 없어갖고 작업대랑 붙으면 밀리질 않아요.
아우. 그럼 나중에 뗄 때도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밀가루를 골고루 가끔 묻혀가시면서.
예. 예.
예.
근데 어떤 분은요, 이 애플파이를 만들면서 파이 반죽이 너무 질어서 낭비해 본 경우가 있다고 하시거든요.
아, 그렇죠.
예.
그럼 왜 그러느냐면은 안에 유지, 아까 쇼트닝이 들어갔잖아요.
예. 네.
그리고 반드시 냉장 휴지를 줘야 되고 그 쇼트닝을 냉장돼 있는 걸 사용하라겠잖아요.
네.
근데 냉장돼 있지 않고 그냥 실온에 있던 걸 사용하면은 너무 지르니까 그것이 밀가루에 흡수가 돼버려요.
예, 그렇죠. 음, 그렇죠.
그럼 질게 나와버려요.
음,
반을
이렇게 덮어주시고.
예, 덮어주시고, 자, 한 손으로 이걸 살짝 들어주시면서, 자, 들어주시면서 공기가 들어있는 것을 밀어서 한쪽으로 빼주세요.
네. 예.
자, 이렇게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것도 똑같이 각을 이쪽으로 이렇게 누르셔갖고, 예.
아래쪽을 향해서.
자, 이렇게, 네. 깎아내 주십시오.
네.
자, 손을 이렇게 약간의 간격, 이 센티미터 정도 간격을 떼주시고, 왼손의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십니다.
네.
이렇게.
아, 파이 옆에 보면 이렇게 모양 있는 거, 예.
그렇죠. 네, 이렇게 눌러주시고, 눌러주시고.
예.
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다 무늬를 내주셔야 되거든요. 자, 포크로, 예, 포크를 사용해서 세 번씩.
무늬까지. 네. 네.
자, 보이나요?
어떻게요?
하나, 둘, 셋.
그냥 이렇게 찍으면 안 돼요?
하나, 둘, 아이고, 게으른 사람들이 하는 거고요. 이렇게 해주세요. 예. 무늬가 너무 많이 나도 안 예뻐요. 너무 넓게 놔둬요. 세 개. 자. 예, 오렌지 콩크도 섞었는데, 그건 섞지 않고 오늘은 그냥 그대로 이것을.
오렌지 콩콩. 예. 그냥 섞어도 상관은 없나요?
아, 너무 진해요.
아, 너무 진해서?
요건 밤색은 좀 진한 색인데 애플파이는 좀 약간 좀 가볍고 좀 신선한 색이 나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칠해주시고, 아, 붓이 없으세요?
네. 예.
제가 이거 빌려드릴게요.
예. 붓이 없을 때는 손으로 해도 되겠죠?
아니요, 이건 붓을 하셔야 돼요. 모양이 이쁘게 나야 되기 때문에.
이거 여기, 여기도 역시 이 계란물을 너무 많이 하면, 그렇죠.
그죠? 흐르지 않게. 이게 흐르면은 너무 또 진하게 나와버리거든요.
네.
자, 이렇게 이쁘게 화장한다는 생각으로요. 칼끝으로 가운데를 열십자로 한번 내줘 보시겠어요?
아, 네. 그냥 이렇게요?
구멍을 뚫어주는 거죠. 예. 자, 이것을 이렇게.
아, 공기구멍.
예, 그렇죠. 공기구멍이죠. 포크로 무늬를 그냥 찔러주셔도 되거든요. 네.
네.
자, 오븐을 밑에 바닥에 철판을 깔아주지 않을 경우 밑에가 한 백칠십, 팔십 도, 위에가 백구십, 한 이백 도 정도.
백칠십, 팔십 도? 네.
근데 만약에 밑에 철판 하나 깔고 군다.
네.
그러려면 위에 온도랑 똑같이 구워주시면 되겠죠.
예.
자,
제가 봐도 참 잘 만들었네요.
네, 진짜 잘 만드셨어요. 네.
네.
자, 그럼 오븐 한번 넣어볼까요?
네.
네.
자, 오븐에 사과 파이를 넣어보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달콤한 사과파이 만들기. 먼저 밀가루, 분유, 설탕, 소금을 섞은 다음 유지를 넣고 다져줍니다. 반죽 가운데에 물을 붓고 골고루 혼합을 하고 나서 냉장 휴지를 식혀둡니다. 휴지되는 동안 사과파이 충전물을 만들어보죠. 설탕, 소금, 계피가루, 옥수수 전분, 물을 가열해서 호화시킨 후 버터를 넣고 혼합합니다. 여기에 사과를 넣고 버무리는 거죠. 이제 휴지가 된 반죽을 분할해서 펴고요. 팬에 깔고 충전물을 채운 다음 위 껍질을 봉해줍니다. 그리고 노른자칠을 하고 구워내면 사과파이가 완성되죠. 자, 오늘의 두 번째 종목은 어떤 것이죠?
케이크 도넛이거든요. 가정에서 만들기도 쉽고 맛있는 제품이죠.
근데 도넛은요, 가운데 이렇게 구멍이 뻥 뚫렸거든요.
네. 그렇죠.
구멍을 왜 뚫는 거예요?
어, 도넛은 일반 빵 도넛 같은 경우는 뚫어놓지 않아도 되는데요.
네.
어, 케이크 도넛은 좀 무거운 반죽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튀겨지는 과정에서 너무 오래 튀기면은 기름 흡수가 많아져요.
네. 아.
그렇기 때문에 뚫어놔서 빨리 튀겨내기 위해서 뚫어놓은 거죠.
그럼 케이크 도넛은 오븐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튀기겠네요.
그렇죠. 기름에 튀겨내는 겁니다.
아, 알겠습니다. 저 오늘은요, 왠지 아이템 자체가 굉장히 이벤트성이 있는 것 같아요. 맛있는 케이크 도넛 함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부터 보시죠. 케이크 도넛의 재료입니다. 중력분, 계란, 설탕, 소금, 버터, 탈지분유, 베이킹 파우더, 바닐라향, nutmeg. 자, 이제 재료 준비 끝! 지금부터 케이크 도넛 만들어 볼까요? 무엇부터 시작하면 좋아요?
네, 공리법이죠.
공리법.
뭐 전 시간에 여러 번 해봤던 공리법인데요.
네.
자, 제일 먼저 계란.
제일 먼저 계란.
네, 계란을, 자, 오늘은 손으로 하지 않고 기계로 한번 잠깐 해보겠습니다.
예.
자, 계란을 넣어주시고요.
그냥 노, 노른자, 흰자 한, 한꺼번에 같이
네, 같이 넣어주시고, 자, 완전히 계란이 노른자와 흰자가 혼합이 되게끔.
잘 섞이도록.
네, 자, 혼합을 해주시고요.
네.
자, 설탕하고 소금하고 같이 혼합을 해놓은 거거든요.
네.
같이 넣어주시고요. 자, 공리법이라든가 거품형에는 유지가 먼저 들어가면 절대 안 되죠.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기계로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자, 기계를 한번 돌려볼까요?
예. 어차피 시험 볼 때는 기계로 돌리죠?
그렇죠. 예.
네.
손으로 공리법을 하기에는 좀 약간 힘들거든요.
네.
자, 기계를 설치를 하시고요.
자, 기계 설치하는 것도 시험에 들어가요? 설치되어 있나요?
아니, 설치해야죠, 본인이요. 예.
본인이 해야 돼요? 어.
기계 조, 조작을 하지 못한다면은 시험에서 떨어지겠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돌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공리법인데 크리마, 공기 포집이 다 되면은 그 다음에 어, 버터를 용해시켜서 넣어줍니다.
네. 네. 버터를 용해시켜서, 예.
예, 다른 크림법 같은 경우는 그냥 넣어서 했는데 여기는 완전히 용해시켜서 넣어준다는 것이 좀 차이점이 있죠.
네. 예. 자, 이제 어느 정도 크림화가 된 것 같거든요? 한번 볼까요?
네, 한번 보시죠.
예.
자, 네, 요 정도면은 다 된 겁니다.
됐나요?
원하는 만큼.
예.
일반적으로 공리법을 하실 때는 어, 공기 포집을 백 퍼센트 시켰었잖아요.
네.
근데 케이크 도넛은 백 퍼센트를 시키지 않고요.
네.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아, 반 정도만?
예, 예, 그 정도. 자, 이렇게 보면은 다른 때는 어때요?
한번 볼까요?
막 뚝뚝 떨어졌잖아요. 줄 흘러내리잖아요.
네. 그러네요.
그죠? 요 정도까지 올려주시면 돼요.
줄줄.
이제 용해 버터를 넣어주셔야 돼요.
용해 버터. 지금 버터를 녹이셨거든요.
네, 자, 예.
뜨거운 물에.
네, 녹여다 놨죠? 자, 용해 버터를 넣고 한번 혼합을 한번 넣어보실래요?
자, 제가 부어드릴게요.
자, 이렇게, 예. 한 번에 다 넣으시고요.
예.
예.
용해를 시켜서 잘 풀어지긴 잘 풀어지겠어요.
예, 예.
섞이기도 잘 섞이고.
자, 이렇게 해서 가볍게 혼합, 너무 좀 무겁게 하지 마시고.
네.
자, 어?
바닐라 향을 준비해봤는데요.
네, 향을 넣어주시고.
자, 향을 역시 한 번에 다.
네, 예, 한 번에 다 넣어주시고요. 네, 이것도 가볍게 혼합을 해주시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가루 종류죠.
가루 종류.
가루 종류는 베이킹 파우더도 있고, 밀가루도 있고, nutmeg도 있죠.
예. 밀가루. 예, 아, 넛메그도, 예.
예, nutmeg도, 예, 그것도 넣어서 반드시 채를 쳐줘야 되겠죠?
예, 지금 여기는 중력분을 쓰셨나요?
네. 네, 중요하게, 예, 한 번에 다 넣어주십시오.
예. 어우, 양이 굉장히 많네요.
예. 과자에 사용할 수 있는 것은 박력 내지 중력이거든요.
네.
네.
자, 됐습니까?
자, 요 정도 혼합이 되면 상당히 된 반죽이거든요.
아, 예, 그러네요.
그래서 이걸 작업대에다 내려놓고도 나머지 반죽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엎을까요?
네, 조금 이따 덧가루 조금만 뿌려주고요.
아, 예.
자, 엎어주세요. 됐습니다.
네.
가루가 완전히 섞이면 돼요. 그리고 작업대에 늘어붙지 않을 정도까지만 해보고 싶으시죠?
예, 아니요. 아, 손 움직이시는 게 굉장히 빠르세요.
아니요? <laughs>
아주 너무너무 신속하게, 정확하게.
예, 감사합니다.
네.
마지막 두께를 좀 잘 맞추셔갖고
예.
질다 보니까 막 그냥 늘어나죠?
예.
예. 이렇게.
이게 원래 휴지를 식혀서 반죽을 한 거면 굉장히 이렇게 미, 밀어 펴는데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쉽죠? 아니요, 쉬워요.
쉬워요? 오히려?
예, 이건 너무 또 유동성이 강하다 보니까 너무 많이 늘어나잖아요.
여기 왜 공기가 들어갔죠?
글쎄요, 제가 넣은 게 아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자, 철판을 올려놓으시고,
네. 어느 정도 두께예요?
음, 너무 얇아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한 육 밀리미터 정도가 돼야 되거든요.
육 밀리미터 정도?
예. 자, 이렇게 밀가루 뿌려주시고, 다시 한번 뭉쳐서 하셔도 돼요.
아, 예, 그래요?
자, 예.
아, 이 커터기는 사야 되겠네요. 틀은? 준비를 하면 되죠.
어, 집에 보면 약간 종지 같은 거, 컵 같은 거, 그걸 사용하셔도 돼요.
아, 예, 예. 커피잔 같은 거.
그렇죠.
네.
그걸로 찍어내셔도, 예, 무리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운데 뿌려서 그대로 놔주시고요.
아, 모양이 나왔네요, 도넛 모양.
예. 네.
근데 생각보다 굉장히 얇은 것 같아요. 도넛 하면은 뚱뚱한데?
그죠. 이게 이제 부풀어 올라요.
아, 음.
특히 제과 종류에서는 휴지를 많이 줘야 돼요. 제 빵에서는 발효.
제과의 종류. 발효.
예. 제 빵은 발효로 시작해서 발효로 끝난다고 해도 뭐 틀린 말이 아니죠.
네. 예.
예, 제과는 쿠키라든가 이런 밀어표, 밀대를 사용하는 종류는요, 거의 다 휴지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밀어 펴는 경우는?
예, 예.
예.
자, 이렇게 한다면 마지막에 남는 짜투리 반죽 같은 거 그냥 동그랗게 해서 바로 튀겨주셔도 돼요.
아, 예.
그래서 자, 이거 한 번만 더 밀어 표기를 하고요. 그 다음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자, 요걸 한번 더 튀겨봐야 되는데요. 튀길 때 또 주의하실 게 있어요.
뭐요?
어, 도넛, 일반 도넛, 도넛 후라이기, 그러니까 전용 기계로 튀긴다면 밑에 철망이 있어갖고 받쳐지기 때문에 밑에 가라앉질 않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이 도넛은 밑에 가라앉아요.
아.
그래서 반드시 시험장에 가시면 브루스타를 주실 겁니다.
네.
그러면 위에다 기름을 넣어갖고 불을 끄고서 백칠십 도가 딱 되면은 불을 끄고서 도넛을 넣고 도넛이 떠오른 다음에 불을 켜서 익혀서 꺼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그냥 무작정 넣어놓으면 안 되겠네요.
아, 그럼 밑에 다 타버려요. 자, 원하는 온도까지 다 올라오시면은 일단 불을 끄시라겠죠.
아, 백칠십 도가 되면 끄고.
네. 예, 불을 완전히 껐죠. 그 다음에 케이크 도넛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넣으실 때 튈 수가 있으니까요.
아, 예. 네.
가에서 흘러내리게끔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서 내시고.
아, 네. 아, 보글보글보글.
예, 불을 꺼주는 이유는 이게 지금 다 가라앉잖아요.
네.
그죠?
예.
가라앉아 있는 상태에서 불을 켜놓으면은 다 타버리겠죠.
무슨 파인애플 같아요.
예, 예. 자, 이렇게 다 떠올랐죠?
네.
떠오른 후에 다시 불을 켜주세요.
예, 떠오르고 나면은, 예.
예. 떠오른 후에, 예, 불을 켜져갖고,
튀기는 건 몇 번 튀겨야 돼요? 한 번만 튀기면 돼요?
한 번요.
한 번.
한쪽 면이 완전히 색깔이 나면은 뒤집어서 색깔 나면 꺼내시면 돼요.
네. 예.
자, 튀김 온도가 너무 낮다.
네.
너무 낮으면은 이게 너무 많이 부풀어 올라 버려요.
아.
많이 부풀고 기름 흡수가 많아지고요.
헉, 그럼 니글니글 하겠어요.
그렇죠.
기름만 많아서.
네, 그래서 온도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너무 높아버리면 또 타서 속이 안 익은 상태에서 나와버려요.
네. 까맣겠네요. 아. 겉만 익고 속은 안 익고.
그렇죠. 그러면 또 못 먹겠죠.
예. 자, 지금 색깔이 약간 노릇노릇하게 좀 바뀌어 있거든요.
예, 밑에가 색깔이 좀 나기 시작하죠.
네.
더 색깔이 날 때까지.
예.
자, 조금 낮죠, 그죠? 더 색깔이 나면,
어, 처음에 저희가 반죽해서 이렇게 틀을 찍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뚱뚱해졌어요.
예, 부풀어 오르고 있죠.
네.
예, 화학팽창제가 들어갔기 때문에
예. 근데 이렇게 갈라지는 건 상관없어요, 선생님?
위에가 좀 터집니다. 터지는 게 좀 정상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따 또 뒤집어주면 또 뒤에 또 터지고요.
네.
예.
이게 완전히 익었는지 어떻게 확인하죠?
느낌이죠. 예, 한번 튀겨보시고 아니면 확신이 안 가실 때는 한번 하나 꺼내서 잘라보시는 게, 예, 요 정도면 다 튀겨졌습니다.
네. 아, 안에를. 그런가요? 자, 이제 제가 그러면 건져볼까요?
자, 예, 한번 건져보십시오. 예.
이렇게 일단 세 개만 건져서.
그래서, 예, 물, 기름기를 좀 제거를 해주시고요. 네, 제가 한번, 자, 이렇게.
네.
이렇게. 기름기를 완전히 제거를 하신 다음에 위생지에다가 이렇게 놓으시면 돼요.
네. 아, 그러면 기름이 좀 빠지겠네요.
그죠, 예.
예.
기름이 좀 빠지게요.
이렇게 하고. 근데 왜, 선생님, 그 설탕 가루를 묻히는 도넛도 있잖아요.
네. 그쵸. 위에 이제 글레이즈라고 하는데요.
네.
어, 취향에 맞게끔, 시청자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끔 묻혀주시면 돼요.
네.
설탕을 묻혀주셔도 되고, 아니면 나중에 식은 다음에 초콜릿 묻혀주셔도 되고, 계피 설탕 묻혀주셔도 되고요.
네. 예.
예.
그러면 더 맛있게 좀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쵸. 예, 취향에 맞게끔 뭐 초콜릿도 묻혀주셔도 되거든요.
어, 초콜릿도 맛있겠네요.
네, 맛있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요, 맛있는 사과파이와 그리고 케이크 도넛을 만들어봤습니다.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제일 먼저 계란에 설탕, 소금, 향을 넣고 믹싱한 후에 버터를 넣어 혼합합니다. 그리고 체질한 중력분 탈지분유, 베이킹파우더와 nutmeg를 넣어서 가볍게 혼합을 하고요. 잠깐 휴지를 식혀주세요. 반죽을 분할해서 밀어편 다음에 도넛틀로 찍어냅니다. 그리고 기름에 튀겨내면 도넛이 완성되는 거죠. 자, 멋진 상이 차려져 있습니다. 간식 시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지금 사과파이하고 케이크 도넛이거든요. 일단 사과파이부터 함께 볼까요? 사과파이. 어, 시험 때 평가는 어떻게 진행이 되죠?
일단 모양이 이쁘게 나오고 색깔이 이쁘게 나와야 되는데요.
네.
색깔은 아주 마음에 들게 나왔습니다.
예, 색깔은 이 정도.
모양도 수축이 되지 않고 그리고 좀 옆에 결도 약간 부풀어 올랐기 때문에 아주 뭐 모든 면에서 마음에 들게 나왔습니다.
네. 네. 예, 요 웨이브라 그러죠? 이런 모양이 예쁘게 살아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그쵸, 그 모양이 살아있어야 돼요.
그렇죠?
색깔이 이뻐야 되고 어느 부분이 또 얇아서 터지는 부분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예, 즙도 잘 만들어졌고 안에 사과도 잘 촘촘히 잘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예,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보니까요. 예.
그리고 너무 질어서 흘러내리는 것도 없고.
네. 자, 다음은 케이크 도넛입니다.
네.
케이크 도넛 좀 아쉽네요.
네, 좀 아쉽죠.
네.
얘도 휴지를 충분히 줘야 되는데 제가 시험 품목 중에서 휴지를 반드시 거쳐야 되는 그 품목 중에 하나거든요.
예.
그러면 휴지를 충분하게 주면은 터짐성이 아주 좀 미세하게 이쁘게 터집니다.
네.
또 좀 약간 거칠게 터졌죠.
그렇죠.
네, 그것이 좀 약간 아쉽습니다.
좀 층이 많이 졌다고나 할까요?
예. 예, 그렇죠. 이게, 네, 이쪽이 약간 좀 더 부풀어 올라야 되는데 휴지가 좀 불충분했기 때문에 휴지를 안 주고 한 거기 때문에 예, 그래서 좀 아쉬움이 좀 남죠.
두께도 너무 얇아요. 네. 예. 그러니까 삼십 분의 휴지만 정확하게 가진다면 먹기 좋고 적당한 크기가 되겠네요.
그렇죠. 예, 좀 도넛이 좀 만져봐도 좀 약간 딱딱한 느낌이죠.
음. 그래요. 정확하게 휴지 시간만 주면은 어, 아주 맛있는 도넛이 될 것 같아요.
그죠? 예, 도넛은 반드시 휴지가 꼭 필요하다는 거.
네.
다음에 꼭 휴지를 충분히 주면은 뭐 아주 좋은 작품이 나올 겁니다.
자, 이번에는 네.
온도 같은 건 딱 잘 맞았고요.
사과파이 먹어볼게요.
네.
사과가 그대로 살아있어서 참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완전히 뭐 삶아질 정도 익지 않았기 때문에 맛도 있을 겁니다.
네. 음!
맛이 예술이죠.
바삭바삭하게, 예, 사과 맛이 그대로 살아있네요.
네.
오븐 속에서 꺼내자는 게 믿기지가 않아요. 음.
많이 드십시오.
네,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빵빵교실에서 사과파이와 케이크 도넛을 만들어봤는데요. 자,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푸드 엑스파일입니다. 사과파이는 충전물이 알맞아야 하고요. 윗면이 주저앉거나 중앙이 불룩 솟으면 안 되겠죠. 원 모양이 대칭이어야 하고요. 이음새가 터져서도 안 된답니다. 그리고 케이크 도넛은 두께가 알맞고 원형이 대칭을 이루어야죠. 줄무늬 반점이 없어야 하고요. 터진 모양이 보기 좋아야겠죠. 또한 색이 고르고 조직이 부드러워야 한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맛있는 사과파이와 그리고 도넛을 만들어봤습니다. 케이크도넛 만들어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어떤 종목에 도전을 해볼까요?
네, 드디어 이스트를 사용해서 발효를 거쳐서 만드는 빵을 만들 겁니다.
네.
우유 식빵과 단팥빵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다음 시간이면 이스트를 만나게 되는군요.
그렇죠.
자, 여러분도 집에서 만드는 식빵 만들기에 함께 참여를 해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